됐어. 그렇게 잡으면 여기서 우리가 일 센티미터 차이 나야 됩니다. 여기가. 네. 가운데는 지금 핀 안 꼽아도 되고요. 여기만 일 센티미터 차이 나게 끝에 시접 박을 선 있죠. 여기서 일 센티미터 차이 나게 하고, 그 다음 요거는 최대한 편안하게 이거는 다 됐거든요. 이쪽 쪽으로 가서 우리가 왜 요 서기와 서기를 맞춰야 되는지 이제 알겠습니까? 음. 요거랑 요거랑 일 센티미터 차이 나게. 그럼 이렇게 뒤집으세요. 자, 뒤집습니다.
너무 열심히 찍으시네.
아, 이게 절반은 다 날아갑니다.
끝에
<laughs> 편집으로 다 날아갑니다.
아, 편집도 하시더라고요.
그 다음에 선생님
어, 이런 기계도 있다. 이 자랑을 해야지.
어, 요거 천만 원이 넘어요. 커피나 차 마실 분들 요 안쪽에 정수기 있거든요. 자리에서는 마시지 마시고 요 베란다에 나가면 의자 있으니까 거기 앉아서 드시고.
이게 밑이니까 나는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여기 밑에는 지금 요거는 딱 맞거든요. 그러니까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맞아요.
가운데만 맞추라 하는 게 여기선 지금 우리 쭉 올라가면서 그냥 요거 간격, 어, 간격 맞춰가지고 잘라내시면 되니까 일단 요것도 위쪽에도 똑같이 요렇게 훑어가지고 핀을 다 꽂아주세요.
예, 예. 요 폭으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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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원하시는, 아, 여기는 지금 안 하셔도 돼.
예,
지금 밑에 먼저 해가지고 해놓고 뒤집어서 다시 맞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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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여기 너무 많이 꽂으면 나중에 빼기 힘드시겠죠? 그러니까 적당히.
예, 예.
<laughs>
그리고 여기서, 여기서 우리 통, 통솔 하듯이.
아, 네. 통솔 아니고 그냥 요거 이거 지금 겉감에 맞췄고 안감 잘라내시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한 번만 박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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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
그럼 요거는 오버록 안 해도 됩니까?
안 해도 이렇게 증거 놓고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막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풀리거나 하진 않아요.
예, 예.
근데 완전 마무리 하시고 싶으면 통솔 박으셔도 되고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통솔 박는 건 아시죠? 요거 똑같이 잘라내시고 겉겉 박고 뒤집어서 한 번 더 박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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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이제, 음, 이거를 여기 일 센티미터 단차를 줬잖아요.
그게 훨씬 깔-, 깔끔하기는 해요. 네.
응? 단차를 줬잖아요.
네.
이렇게 재봉을 한다. 어떤 통솔이든 뭐든 어떻게 하면 끝이.
음. 어. 요거, 요거 보시면 안내만 요 삼각으로 접어져 있거든요.
예.
요렇게 한번 접어서 징거놨어요. 요렇게. 어, 요렇게 한번 접어서 요렇게 한번 박아주시면 돼요.
아하. 아, 아, 음, 음.
근데 굳이 이거는 지금 우리가 안에 오버록도 안 쳤고 통솔을 안 했기 때문에 요렇게 했는데, 통솔 돼 있으면 굳이 이렇게 안 하시고 요렇게 그대로 시접이 남아 있어도 보기 싫진 않으니까 그렇게 하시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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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케이. 이렇게 한번 접어서, 어, 솔기 안으로 넣어서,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한번 해줘라.
네, 네, 네. 네, 겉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안 풀리게 징거 주시면 돼요.
예.
재봉틀로 왔다 갔다.
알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건 직선이 이리 올라가면 되니까. 그럼 여기서 팔십삼을 자를 이쪽 저쪽 이렇게 끄세요. 그냥 한쪽만 꺾는 것보다는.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두 자 끝을 대고 이 글자 이거대로 올라가서 팔십삼 이쪽 저쪽 끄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우리가 삼 번 땀수로 주름 할 부분을 박을 거예요. 그랬는데 왼쪽이 여기가 되고 오른쪽이 왼쪽이 아래가 되고 오른쪽이 말기 위가 됐을 적에 내 앞에 있는 이거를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있잖아요. 한 삼십 센티미터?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주는 거예요. 여기서 일 센티미터. 이게 뭐냐면 안자락이에요. 안자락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시접을 얼마로 줘야 되냐면은 한 이 센티미터만 주면 되거든요. 이거 주름 잡을 시접을 이 센티미터. 그럼 여기서 이 센티미터를 바로 이렇게 놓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박아야 되는 부분은 어디냐? 여기 부분이에요. 이 삥 뽑아서 바로 여기서, 여기서 삼 번 땀수로 박을 겁니다. 이게. 자, 이해됩니까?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가위 한번 줘볼래요? 팔십삼 맞았죠?
네.
팔십삼 치수 맞지요? 자릅니다. 나 책임 안 집니다.
네네.
예. 그럼 여기서 자르고 이거 받고 나서 요 이 센티미터만 남으면 이게 말기 안에 들어갈 시접이에요. 그러면 여기는 일 센티미터가 내려왔지만 여기는 그대로 그냥 이 센티미터 하면 돼요.
음, 음.
끝까지. 저는 저쪽은 안 합니다.
저, 어, 끝까지.
이쪽만 합니다.
예, 안에 들어가는 것만.
네, 안자락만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계속 좀 당기면서 한번 해보세요.
음,
자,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먼저 일 차적으로 깃인을 뽑습니다. 뽑고 그 다음에 길이를 줍니다.
그래서 이 정도만 가운데는 요 밑에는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또 또 당겨주세요. 이게 처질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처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.